지금 나는 과거에 내가 만든 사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은 과거의 나의 삶의 열매이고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열매가 우리의 내일이 되겠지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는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매여 사는 사람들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갑니다. 과거를 그래서 뛰어넘고 지금 나의 현실을 뛰어넘는 삶, 이것이 믿음이고 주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바울은 과거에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실 때 복음의 증거자가 되어지고 교회를 개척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점점 더 풍성해지는 삶을 살라고요. 점점 더 좋아지는 오늘 그 복음을 풍성함을 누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오늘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그 비결을 찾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으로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삶, 그리고 가정과 교회가 점점 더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거지요. 여러분은 자녀들을 키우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어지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처럼 내 잔소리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필요한 것은 사랑으로 희생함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덮어주고 격려하고 또 사랑할 때 때를 따라서 아름다워지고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맹목적인 사랑이 아니라 계산적인 사랑이 아니라 내 욕심의 사랑이 아니라 온전함으로 그냥 사랑하는 것. 아이들도 주님도 교회도 그냥 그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 사랑함으로 희생할 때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거든요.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의의 열매가 가득해서 복음을 누리는 삶을 우리가 이 오래 살아내고 여러분의 가정들이 주 안에서 새로워지는 이러한 오월이 되기를 축원합니다.